안녕하세요. 빡프로 골프 스튜디오입니다. 빡프로의 레슨 일지 시작하겠습니다. 빡! 힘 빼고 쭉 그냥 늘어난다. 원 그린다 생각하면서 휘둘러주는 거지. 자, 쭉 원이다 생각하고 딱 얘는 가만히 있고 접어. <laughs> 아, 괜찮아. 접어. 다시. 끝까지 접어. <laughs> 접어. 아니, 왜 아니, 가만있어. 아니지. 아니, 이상하잖아. 왜? 아, 왜 안 되지? 이게 안 되는 건 아니잖아. 그 대신 얘가 접을 때 이렇게 접는 게 아니잖아. 자, 얘가 90도가 있으면은 접어봐. 같이 들어가야 될 거야. 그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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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같이. 아니, 오른쪽 어깨에다 놓으라고. 그렇지. 다시. 대신 팔꿈치가 따라오면 안 되겠지? 팔꿈치는 가만히 있고. 팔꿈치는 가만히 있고, 팔만 접어. 접어. 그렇지. 좀 그런 느낌이긴 해. 일단은. 다시. 아, 오른쪽. <laughs> 고개 힘들으면 왼쪽으로 다시 해봐.
맞지?
다시 해봐. 왼쪽으로다가. 어제 피니시는 왼쪽, 오른쪽, 얘는 왼쪽이니까.
어.
그렇지. 좀 그런 느낌. 그 대신 손을 놔서 만드는 게 아니야. 놓으면 안 돼. 잡은 상태에서 팔만 접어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어! 나 된 거 같아, 봐.
봐, 팔꿈치 나 안 움직이지, 팔꿈치가.
어. 왜 안 움직이지?
그지? 이 느낌. 좀 더 가까이. 엉덩이 힘 안 주는 것 같다.
엉덩이, 엉덩이. 아, 이게. 아, 너무 많은 거를 신경 쓰니까.
아니, 힘을 쥐고 해, 그러면 차라리. 어드레스 때부터. 애초에. 힘을 쥔 상태에서 안 풀리게만 만들면 되잖아.
여기.
<laughs> 왜?
아니, 이게 엉덩이에 힘을 주니까 다리가 여기 가야 되잖아.
<laughs> 안 가지.
아, 그게 안 가지네.
괜찮아.
아, 너는 괜찮지만 내가 안 괜찮은 거지.
그렇지. 일단은 힘을 주면 더 움직임이 더 제한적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도 좋아. 더 제한적이니까 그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근데 엉덩이에 힘을 주니까 이 다리가 왼쪽이 좀 접어야 되잖아. 이게 안 접히는데?
아니, 괜찮아. 회전하면 돼. 이렇게 회전하면 어차피 따라가. 근데 지금 힘을 주니까 못 따라가는 느낌이 나서 불편한 것 뿐이지. 안 따라가진 않아.
오케이.
해봐.
안 가는 거 같지 지금?
그러니까 자꾸, 그러니까 자꾸 다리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지? 안 가는 거 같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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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지?
어, 똑같네? 더 많이 가는 것 같아.
<laughs> 이거 그냥 느낌뿐이란 말이야. 느낌이니까. 그렇지. 벌써 모으니까 틀리잖아.
어, 씨, 그런데? 아, 갑자기 할 마음이 생겼어.
난 잘 마음이 생겼어. <laughs>
나 지금 방금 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아니구나.
안 될 때는 집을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안 될 때는 그냥 안 하는 게 나아. 뭘 해도 안 된다. 그러면. 그렇지. 벌써 모으니까 틀리잖아.
어. 근데 나는 혼자 할 때 안 되면은 좀 하다 진짜 안 맞잖아?
응.
막 근데 드라이버도 바꿔서 안 맞아. 그냥 다 안 맞잖아. 그럼 나 집에 가. <laughs> 왜냐면은 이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도 막 다시 되새겨도 안 되잖아.
그지?
영상을 봐도 모르니까. 그냥 집에 가. 그러면은 이틀 뒤쯤 괜찮아져.
<laughs> 그러니까 실력이 고만고만한 거야. <laughs> 쭉 밀고 있는 상태에서 아, 오, 샷. 그지? 이 느낌이지, 이 느낌. 쭉. 그래도 당기고 있는 느낌은 있어.
어.
그래도 계속 보낸다. 지금 느낌으로 중력이 항상 밀려만 있으면 돼. 진행 방향 쪽으로 헤드가 따라가기만 하면 베스트. 왔어. 쭉. 그렇지. 오, 좋아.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그래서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안 맞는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고 자꾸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해줘.
아, 몰라. 안 돼. 그러면은 <laughs> 이제 하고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이제 그 옹기종기 이제 아저씨들 막 모여가지고 안 돼요? 어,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안 되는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또 다음에 가면은 아 그래요? 어, 한번 해봐요 라면서 했어. 이제 이틀 뒤에 이제 레슨 가. 그랬더니 스윙이 왜 이러지? 에? 내가 언제 그걸 가르쳐줬지? 네?
밀어서 타켓 방향 땅. 여기서 팔꿈치. 오케이. 그렇게 끊어서 연습을 하는 거야. 구분 동작을 계속 해줘서 나중에는 연결이 될 수 있게. 그렇죠. 자, 다운스윙 갈게요. 공 치세요.
다운스윙. 네.
친다. 쭉 치세요. 계속 치세요. 자, 치세요. 자, 못 당겨요. 못 당겼어요. 지금 당기고 있는 거.
팔로.
그죠? 자, 해보세요. 자, 다시 다운 치세요.
음.
치세요. 괜찮아요? 안 되죠. 뭘 땡기죠 지금?
네. 네.
여기를 땡기잖아요. 안 돼요.
어.
자, 와서 허리만, 배꼽만, 허리. 자, 허리 세게 하려고 하지 말고 쭉 밀고 있는 느낌. 자, 쭉, 쭉.
쭉.
계속 밀고만 계세요. 다시. 자, 계속 쭉, 쭉 하듯이만.
그래서
자, 여기서 자, 그대로 계속 가세요.
네.
가고 계세요. 스톱. 자, 거기서 지금 머리가 가고 있죠. 머리 가면 안 되고. 아니요, 계속 가고 계세요.
음.
가고 계세요. 가고 있는데 머리 고정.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오른팔이 깨졌어요.
어.
그죠? 안 깨진 상태, 여기서 살짝 떨어뜨리고 안 깨진 상태 유지. 허리 천천히, 허리 안 깨진 상태 유지. 그렇죠. 이렇게 돼야지. 안 깨진 상태에서 유지하면서 얘가 어차피 못 가고 있으니까 그럼 얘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죠? 그러면 탕. 근데 허리를 돌린다? 팍 찌그러지는 순간은 임팩트에서 힘이 없기 때문에 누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또 가속이 죽는 거예요.
어. 여기 이렇게 갔으면 어쨌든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게 이렇게.
그렇죠. 그 느낌 지금 이걸 유지할 수 있는 이 느낌, 그거 유지하면서 회전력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이렇게 갔으면
그렇죠. 회전력이 있으면서 유지하면서 회전.
이렇게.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음.
쭉 와서 쿵. 다시요. 자, 쭉 와서, 자, 다시 <laughs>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자, 다시 살짝 와서 탕. 왜냐면 제가 하는 거랑 틀려요.
어, 네.
뭐냐면, 자, 해보세요. 늘어나고 탕. 제가 하는 타이밍은 근육이 뒤에서 쓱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탕 튕겨나가게 만들어요.
네. 어, 어, 어.
근데 회원님이 하면은 올라가는 도중에 얘가 알아 이미.
그냥 내려가. 응, 예, 예.
그러면 얘가 가동이 멈춰버려요.
아, 어.
그리고 나서 튕겨버리니까 같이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늘려있는 상태에서 가야 되는 거지.
아, 이게 눌려 있는 거를
그 느낌이 알아야 돼 다시.
무슨 말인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일부러 하지 말라는 거고. 자, 한 번만 해볼게요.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자, 가면서 쭉 와서 탕.
하면서, 음,
그렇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튕겨나가는 느낌이 있단 말이야.
아, 아, 네네네.
와서 탕.
아, 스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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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가서 눌러.
그렇지. 그래야 꼬임이에요. 자, 와서 탕. 그렇지.
아, 아,
이 느낌. 그럼 요 느낌이랑, 자, 보세요. 쓱 와서 쑥 연결.
음.
나중에는 이렇게 지금 튕기다가 살짝 와, 요 근육이 뭔가 탁탁 늘어나는 느낌 나다가 연결. 나중엔 연결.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늘어났을 때 이 늘어난 상태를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회전력인 거잖아.
늘어난 거를 이렇게 조금,
근데 자꾸 치다가 회원님은 순서가 자꾸 꼬일 때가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잘 각박신 잘 가고 있어.
그쵸, 예. 예, 예, 예.
비장해 머리는 이미 나는 허리 턴을 할 거야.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딱 잡아버리는 순간 같이 돌려버리는 거야.
어, 어.
자꾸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이게 충분히 이게 아, 그럼 충분히 어쨌든 늘어난 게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지. 그렇죠. 가고 있는 상태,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돼야 되는 거지.
근데 저는 가다가 멈추고 당긴다고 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하체가 돌면 그럼 여기서 빡 짜지겠죠, 한마디로. 짜져 있는 상태에서 퉁 튕겨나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늘려져 있지 않게 늘리다가 갑자기 수축이 돼버려.
응, 응.
그러면은 튕겨나갈 게 없어요.
당겨봐야지.
그럼 손으로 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 어, 어.
자동적으로, 반사적으로.
네네. 음, 음,
쭉. 이렇게. 좋아요.
음,
모든 샷은 다 그렇게 쳐야 돼요.
어, 늘어.
다만 어프로치는 조금 그만큼 많이 안 늘어나도 상관은 없어요. 그 대신에 늘어나긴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늘려 있는 상태에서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회전. 그죠? 그래야 공간 확보도 되는 거예요. 늘어나는 느낌을 잘 알아야 돼요.
이쪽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네. 그냥 나중에 그냥 집에서 이거예요. 연습할 거는 진짜 딱 어드레스 잡아요. 그래서 뭐 상관은 없어요. 이 상태에서 왼쪽을 하체가 움직이지 않고 쭉 밀었을 때 여기가 늘어나잖아요.
음, 음.
요걸 쭉 그대로 내가 여기서 그대로 쭉 밀 수 있는 느낌.
하체 움직이지 않고요.
최대한 안 움직이는 건 제일 좋고요. 최대한 백스윙 때 여기서 쭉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쭉 갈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가 어차피 늘어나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다시 그냥 그대로 쭉 쭉 힘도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내가 힘 빼거나 힘을 주거나 할 필요가 없어. 쭉 그냥, 그죠?
어,
근데 왜 어드레스만 잡으면 왜 내가 힘을 주고 빼고를 따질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뭐예요? 중력을 밀고 있다. 중력은 항상 밀고 있으면 내 어깨는 항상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딱 어드레스를 잡으면 팔이 요만큼 길어져요. 그죠?
네.
근육을 이완시키면 요만큼이에요.
음,
요거 하나 한 끝이에요.
음,
요 몇 센치. 그게 수축이 돼 있어서 올라가느냐, 요게 올라가면서 요 수축은 이완이 돼 있는 상태, 몇 센치가 좀 늘어나면서 올라가느냐, 그게 관건.
음.
그 몇 센치를 유지하면서 쭉 늘릴 수 있다라면은 제일 좋은 거예요.